지구가 자전하는 속도와 총알의 비행 속도를 비교하면 흥미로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구의 자전 속도는 적도에서 약 1670km/h이며 이는 지구의 자전축 주위를 돌면서 발생하는 속도입니다. 반면에 일반적인 총알의 비행 속도는 300ms 정도로 약 1080km/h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총알의 속도가 지구의 자전 속도에 비해 상당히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총알의 속도는 매우 빠르지만 지구의 자전 속도와 비교하면 미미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비교로만 이루어진 것이고 우리는 이 두 가지 속도를 다른 관점에서도 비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총알은 짧은 거리를 빠르게 날아가는 반면 지구의 자전은 매일 끊임없이 이루어지며 매우 멀리 이동한다는 점에서 다소 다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구의 자전 속도와 총알의 비행 속도는 서로 다른 목적을 위해 사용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구의 자전 속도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현상인 반면 총알의 비행 속도는 사물을 명확하게 명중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구의 자전 속도와 총알의 비행 속도를 비교하면 지구의 자전 속도가 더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둘은 서로 다른 용도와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그 개념을 이해하고 평가해야만 정확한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